안녕하세요. 중고차황정민 박승권 팀장입니다. 예, 어제 이제 와이에프 대차하시고 코나 이제 차량 구매해 가셨는데, 일단 일요일이라 타이어 가게가 안 열어갖고요. 어, 이제 일요, 제가 탁송비 왕복 인천 사셔서 지불하고 타이어 네 짝 신품으로 교환하려고 이제 타이어 저희 협력업체 왔습니다. 블랙박스도 제가 서비스로 해드렸고요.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오일 필터 보니까 한 키로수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타셔갖고 한 이천에서 한 오천 킬로미터 더 타신 다음에 차주분이 가시기로 했고, 타이어 네 짝 신품으로 <clears throat> 광폭으로 기본형 말고 그 네 짝과 블랙박스 서비스 해드리니까 고객님이 또 회사에 또 차 살 분 있으면 소개시켜준다고 또 하시네요. 어, 다 해드릴 수는 없는데 이제 저거 뭐냐 와이에프도 매입을 하면서 와이에프에서도 이윤이 남고 판매하면서 수수료 받고 병행해갖고 뭐 서비스 이번에 한 가지 정도 해드리는데 두 가지 금액적으로 하면 벌써 오륙십이 넘어가요. 타이어 네 짝도 십만 원 전후로 들고 블랙박스도 이렇게 하면 그런데 금액 생각 안 하고 제가 만족하실 수 있게 서비스 좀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